뭔 개소리야, 미친놈이. 아, 뭐 메뉴 이 정도면 되나?
나 사실 3D의 여성보다 버튜버가 좋아.
나도. <laughs>
서랑님, 저 사실 서랑님을 좋아해요.
그거 알아? 나도 좋아해, 진짜로. 난 진짜로 메뉴판 때문이 아니라 나도 좋아해, 진짜로. 아, 양갈래 플러스 삐진 표정 플러스 바보 멍청이 해삼 멍게 말미잘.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넣어줄게요. 넣어줄게. <laughs> 자, 넣어줄게. 아, 하지 말까? 안 할래. 아직, 아니, 잠깐, 아직, 아니, 잠깐, 아니, 잠깐만, 아직 한다고도 얘기 안 했는데, 이게 장난이었는데, 아니.
이거다.
아니, 잠깐, 아니, 이거 빨리, 이거 큰일 날 숫자네, 이거. 잠깐만. 대사가 뭐였죠? 뭐라고? 바보, 멍청이, 해삼, 멍게. 아니, 뭔 개 같은, 나는 장난으로, 어? 이만큼이야! 이러고 그냥 지울라 했는데 갑자기 후원이 있어가지고. 아니, 이거 무섭다. 잠만 감정 잡을게요. 바보!
그냥 개 우렁차네 크크크크크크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
뭐 산 정상에서 야호함.
아, 너무, 너무 우렁차? 아, 알았어.
<laughs> 아니, 저 표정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힘든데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집중해, 집중해. 아, 오케이.
오케이.
바보, 멍청이, 해삼, 멍게, 말미잘. <laughs> 한 번 더? 바보, 멍청이,
음?
소리 지르듯이.
근데 웅얼거리면서 봐. 바보. 한 거 맛있는데?
저거 뭐야? 잠깐만, 저 새끼 뭐야?
미안해 여동생짱. 사실 내 용돈으로 인방에 도네를 해버렸어.
안 돼, 이 자식아! <laughs> 야! 미쳤어? 미쳤냐고! 자, 다음. 아니, 방금 거로 된 거 아니야? 합격 아닌가요? 합격 아니야?
응, 아니야.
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? 소리 질러야 된다고? 어떤 느낌으로? 애니 좀 보라고? 싫어, 싫어. <laughs> 싫어, 싫어.
싫어 싫어. 부웅이응. 에엥에.
저거 뭐야? 아니, 이 바보, 멍청이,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? 바보, 멍청이, 해삼, 멍게 말미잘. <laughs> 아니, 그냥 봐주면 안 될까? 우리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? <laughs> 계속 하고 싶어? 아니, 바보, 멍청이, 해삼, 멍게, 말미잘.
<laughs> 이런 거 하면 되는 거임? <laughs> 돈이랑 겹쳤다고? <laughs> 아니야, 나 방금 내 최선이었어, 진짜.
다시 해보죠.
뭘 다시 해요? 뭘 다시 해요? 그런 메뉴 저희 없어요. <laughs> 바보, 멍청이, 해삼, 멍게, 말미잘. <laughs> 됐어? 됐냐고? 됐냐고? 나 진짜로 탈진 상태야. 내 생각에는 메뉴판 이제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아.
팁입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